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초보 당구 레슨의 300마스터 심사장입니다. 네, 요즘 목 디스크 상태가 너무 좋지 못해서 자주 영상을 업로드 못했었는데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조금 더 노력해서 영상을 많이 만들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이적구가 조금은 애매한 위치에 있을 때, 자, 정상적인 진로로는 해결하기 힘든 상황일 때 리버스 엔드라고 하는, 자, 흔히들 조단조라고 많이 하시죠. 자, 오늘은 이 리버스 엔드를 이용해서 자, 조금은 까다로운 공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이 리버스 엔드 각을 조절하는 법도 아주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공입니다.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지금 노란 공이 빨간 공에 가려있기 때문에 빨간 공을 지금 오른쪽으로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뭐 리버스를 이용해서 1쿠션, 2쿠션, 3쿠션, 4쿠션으로 짧게 만드는 방법도 있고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뒤로 돌려치기를 이용해서 1쿠션, 2쿠션, 3쿠션으로 자, 리버스를 이렇게 짧게 만들어야 되는데, 자, 지금 당점을 보시면은 지금 반팁 정도만 제가 주고 있죠. 자, 그리고 두께는 얇은 두께를 쓰면서 아주 빠른 스피드로 공을 치게 되면은, 자, 정상적인 스피드로 치게 되면은 이렇게 짧게 리버스 엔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빠른 스피드로 당점도 회전을 많이 주지 않고요. 회전을 조금 줘야지만 공이 더 이렇게 짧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방법을 이용해서 한번 당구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지금 빨간 공을 얇게 치면서 뒤로 돌려치기를 짧게 만들어야 되는데, 자, 지금 스피드가 너무 느리죠. 자, 그리고 회전을 지금 또 많이 줬기 때문에, 자, 리버스 엔드가 공이 짧아지지 않고 이렇게 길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방금 전에는 리버스 엔드가 공이 길어지면서 실패를 하는 모습이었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한 팁 내지는 반 팁 정도를 주면서, 자, 스피드를 조금 더 올리는 방법입니다. 자, 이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자, 리버스 엔드 각을 많이 짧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한 팁이나 반 팁 정도만 회전을 빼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두 배 정도 스피드를 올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피드를 올려서 공을 많이 짧게 만드는 방법이죠. 이 리버스 엔드를. 자, 이렇게 스피드와 당점으로, 자, 리버스 엔드 각을 짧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의 두 번째 공입니다. 수구는 하얀색 공이고요. 자, 지금 빨간 공이 노란색 공의 진로를 약간 가렸기 때문에, 자, 빨간 공을 일적구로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빨간 공을 왼쪽으로 리버스를 친다거나 이렇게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리버스를 치더라도 지금 노란 공의 위치가 지금 거의 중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주 애매한 위치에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빨간 공을 1적구로 선택을 해서 자, 대회전 리버스 엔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1쿠션, 2쿠션, 이제 대회전을 돌리는 거죠. 자, 이쪽에서 리버스 엔드로 공이 올라오면서 이쪽에서 성공을 할 수 있도록. 자, 지금 두께를 보시면은 8분의 3 두께를 제가 겨냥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얇은 두께를 겨냥했을 경우에는 이쪽에서 1쿠션, 2쿠션으로 올라가면서 노란 공이 직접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전한 두께를 쓰는 거예요. 일부러 8분의 3 두께 정도를 쓰면서, 자, 회전은 또 지금 당점은 약간 아래로 내리는 당점이죠. 자, 지금 2팁 정도를 지금 주고 있는데 이 당점을 아래로 내리는 이유는, 자, 공을 빠르게 대회전을 쳐야 되기 때문에 당점이 위로 올라갔을 경우에는 자, 공이 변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뭐 곡구라고 하는데 공이 휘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당점은 반팁 정도만 아래로 내려주면서 자, 9시 방향 2팁 정도만 주면서 강하면서 빠르게 치게 되면은 이제 리버스 엔드로 성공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네, 시타 장면입니다. 자, 지금 빨간 공을 아주 얇은 두께가 맞으면서 자, 지금 이쪽에서 키스가 날 뻔했죠. 자, 공도 너무 길어지면서 이렇게 길게 빠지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조금 안전한 두께 8분의 3 두께를 맞추면서 회전도 지금 이제 두 팁 정도만 주는 거예요, 일부러. 자, 공을 조금 짧게 만들면서 리버스 엔드 각이 나올 수 있도록. 자, 지금 당점을 반팁 정도 제가 아래로 내리는 당점을 썼고요. 자, 두께도 조금 안전한 두께 8분의 3 두께를 쓰면서 자, 공이 자연스럽게 짧아질 수 있도록 자, 리버스 엔드 각을 만들어주는 방법이죠. 자, 이 초보자들은 당점을 살짝 올리는 것보다는 반팁 정도 내리면서 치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자, 당점이 올라가게 되면은 공이 휘면서 자, 두께가 제대로 안 맞는 현상이 많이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초보자들은 중간 당점이나 자, 중간보다 반팁 정도 내리는 당점을 쓰시는 게 살짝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적구의 위치가 자, 정상적인 진로로는 해결하기 힘든 자, 조금은 까다로운 공을 리버스 엔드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공을 짧게 만드는 방법도 아주 쉽게 알려드렸죠. 자, 조금은 빠르게 공을 쳤고요. 자, 회전도 많이 빼면서 아주 짧은 리버스 엔드 각을 쉽게 만들었었죠. 자, 그리고 공을 강하게 치기 때문에 자, 공의 곡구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약간의 하단 당점을 제가 이용했었죠. 자, 이것까지 기억을 하시게 되면은 이 리버스 엔드 각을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반복적인 연습 없이는 성공률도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많이 연습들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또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